안녕하세요, 나나입니다. 오늘도 분갈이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이 지금 두 화분인데요. 두 개인데요. 얘들이 좀 커요. 지금 대형 화분에 속한 애들인데, 키는 낮지만 대형 화분에 속한 애들인데, 글쎄 제 생각에는 이거 지금 엑설런트라는 아이랍니다. 이게 잘 해갖고 이게 꽃이 피면은 모둠으로 꽃이 피면 이쁜가 봐요. 엑설런트. 그리고 얘는 미니벨. 미니벨인데요. 자구들이 막 아직도 지금 막 많이 생겨 나와요. 이렇게 밑에 저쪽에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자구들이 많이 생겨서 또 좀 돌려볼까요? 얘들 얼굴을 정면으로. 얼굴이 제대로 물이 아주 이쁘게 들어있고, 미니벨 금은 제가 처음에 심어봤어도 미니벨은 또 안 봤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들하고 한번 심어보고 싶은데, 얘를 여기 엑설런트를 여기다가 심고 미니벨을 여기에다가 심어줄까 하는데요. 사실 얘는 조금, 기둥이 조금 높으면서 조금 더 이거 얘보다 좀 좁은 데다 심어야 되는데, 잘 맞을런지 모르겠어요. 일단 심어볼게요. 바크를 화분이 좀 낮아서 깊이가 낮아갖고요. 다리는 농분인데 깊이가 좀 낮으니까 바크 얇게 펴주고, 그 다음에 오늘은 제흙을 많이 썼어요. 상토하고 마사 5%에다가 제흙, 얘들 몸에서 좀 나온 흙을 좀 섞어줬습니다. 여름이라 애들 몸살하지 않나 싶어서 제흙을 좀 심었어요. 제흙을 심은 게 아니라 제흙을 좀 넣어줬어요. 모둠으로 심기가 또 은근히 모둠으로 심다 보면 자빠지고 넘어지고 <laughs> 막 그래요. 그래서 이럴 때 지지대를 쓰면 좋은데, 또 지지대로 쓸 꽂이든 한 박스를 놔뒀는데 막상 쓰려고 보니 또 가지러 가기가 귀찮네요. <laughs> 제가 맨날 이래요. 걸거치는 것도 많고 턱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냥 웬만하면 패스 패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저는 흙을 지금 다육이는 이제 초보지만 농사를 <laughs> 짓는 엄마를 보고 어렸을 때부터 시골에서 컸던 터라, 제 상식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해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맞춰서 한번 흙을 배합을 해봤어요. 저는 이제 배양토는 사러 가니까 없어서 상토를 한 90% 정도, 그리고 이제 포트를 가지고 온 포트에는 흙 조금 하고, 마사 조금 섞어, 마사는 한 5, 6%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제가 마사를 많이 썼다가 한번 혼나가지고 그 뒤에는 밑에는 마사는 별로 안 깔고 이제 맨 밑에다가 그 대신 바크를 깔아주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아직 병충해 하는 애들이 없고요. 잘 커요. 물 빠짐도 좋고 비 오고 나면 한 이틀 지나면 바짝 말라서 바삭바삭하고, 예, 그렇습니다.
이렇게 해서 흔들리지 않게
그래서 가볍고 또 우선 제가 이렇게 이동하기도 가볍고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괜찮은데요. 네, 또 하다 보니 또 다 심어졌네요. <laughs> 예, 이렇게 굵은 마사로 했고요.
분갈이 해놨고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엑설런트, 엑설런트래, 엑설런트. 화분이 굉장히 깊어요. 넓으면서 깊으니까 바크를 좀 넉넉하게 넣어주고요. 얘들이 뭔지 모르겠어요.
네, 화분이 크다 보니까 흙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.
무슨 얘도 다육이 같은데 저 미니벨금 그 화분에서 이렇게 딸려 나오던데요.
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엑설런트 밑에 촘촘히 막 박혀 있어요. 엑설런트가 커갖고 뭐 저렇게 나오는 게 아닌데 이거는 엑설런트하고는 달라요.
아니, 엑설런트. 얘들이 많이 딸려 나왔어요. 얘들이.
무슨 바이솔 같기도 하고 이것도 다육이 일종 같은데 조그만 애들이 많이 있어요.
아, 너무 가까우니까, 예.
<laughs> 그래서 제가 챙겨왔죠. 예. 이게 모둠으로 심어가지고 꽃이 이렇게 다 피나 봐요. 하나하나. 지금 맺은 건지 펴서 진 건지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예. 농장 사장님이 안 계시고 다른 언니가 계셔서 그냥 포트만 뽑아왔는데요. 예. 지금 맺은 것 같아요, 이게요. 전체적으로 이게 촘촘히 피나면 엄청 이쁠 것 같아서. 예. 근데 조금 이게 단단하지가 않고 조금 연하더라고요. 예, 아직 물을 좀 덜 먹어서 그런지 일단 분갈이 해놓고 조금 다음 비 올 때까지 놔두려고요. 예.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너무 너무 빡빡해 갖고 공기가 안 통할 것 같아서 지금 벌려주고 있어요. 조금씩 포기를 나눠서 이제 공간을 좀 벌려주고, 예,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꼭 야생화 같기도 하고 엄청 이쁘더라고요. 근데 화분색하고 거의 동색이 돼가지고 <laughs> 예, 화분색하고 꼭 비슷해가지고 별로 안 튀는 것 같아요. 꽃이 피면 그 대신 이제 이쁠 거예요. 저는 이제 그 화분에 막 꽃그림 이런 게 있다 보면 딱 보면 다육이가 눈에 들어오는 건지 꽃이 눈에 들어온 건지 막 어지럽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꽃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꽃도 단순하게 한두 개는 괜찮은데 막 그림이 막 있으면 다육이도 눈에 안 들어오고 꽃도 눈 막 복잡해 버려요, 머리가. 예, 차라리 화분만 하나 보는 게 이쁘고 그런 거는. 예, 그래서 제 취향이 좀 그랬다 보니까 이렇게 좀 어찌 보면 남성적인 취향으로 화분이 가는 것 같아요. 예, 다 각자 나름대로 취향대로 하면 되는 거니까요. 예. 이렇게 해서 다 심어주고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요.
네, 오늘은 미니벨하고 엑설런트 이렇게 두 아이를 해봤고요. 분갈이를 해봤고 이렇게 진짜 색깔 이쁘게 들었죠. 예. 예, 얘는 집 좀 훌륭하게 넓은 집에다 해줬는데 얘는 조금 빡빡하네요. 5포트가 좀 많은 것 같기도 한데 얘들을 또 너무 잎이 연해갖고 찢을 수도 없어요. <laughs> 지들 알아서 좀 짱짱하게 번식 자리 잡으면 솎아내든지 <laughs> 예, 또 이렇게 해서 근데 자세히 보니까 얘들 엄청 이뻐요. 야생화하고 비슷하게, 예, 아주 작은 앙증맞은 애들이네. 얘가 꼭 그 에델바이스 같은 그런 조그만 애. 얘가 꽃인가 봐요. 꽃. 꽃이 올라온 건지 꽃이 진 건지를 모르겠네. <laughs> 제가 경험이 없으니까 꽃이 올라온 건지 꽃이 진 건지 몰라서요. 일단 얘들 예쁘게 키워서 또 예쁘게 자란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화분 찾아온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